마트 옮겼습니다. 이제 농협 하나로 마트에서 탑마트로 이사 왔습니다. 임마 이거. 응? <laughs> 아, 며칠, 며칠 만에 보노? 비 오는 날 또 앵하러 다니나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문이, 문이, 문 열리지, 무려. 니에 있으면 사람들 안 좋아한대. 아이고, 비홀 딱 맞고 어디 돌아다녔노? 빵 한 개 줄까? 니 빵 먹을래? 안 먹지 싶은데, 막 고기만 먹는데. 아따. 많이 굶었는 건노? 배가 홀쭉하노, 니는. 이 사람들 니 있으면 싫어하던데. 어? 아, 고기 아니면 안 먹는데, 마. 발이 발발발 떨어. 비 맞아놨대, 시끄럽나? 아이고, 어. 예? 뭐 줄 게 없는데, 또 빵밖에 없는데. 빵 먹을래? 아이고, 이 새끼, 이거 또, 또, 또 이러네. 아, 니 빵 안 먹지 싶은데, 니. 아, 빵 먹을래? 응. 안 먹는다니까, 이 새끼, 이거. 응. 안 먹어. <laughs>